오늘은 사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주신 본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다. 자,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전혀 죄를 찾을 수가 없었다. 헤롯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돌려 보내었도다. 헤롯도 역시 죄가 없다고 우리가 보냈다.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다. 총독의 정확한 판단이죠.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아, 이 때려서 놓겠다는 것은 이제 채찍형으로 이 정도 하고 이제 보내야 된다. 석방해야 된다. 죽일 수는 없다. 이것이 빌라도의 정확한 판단입니다. 그런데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셔서, 선동된 무리들, 미혹된 무리들이죠. 이들은 무리가 소요를 일으키고 선동을 일으키는 것, 이것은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 가장 꺼려하는 것이죠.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더라. 빌라도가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때려서 놓으리라. 똑같이 때려 석방해야 된다. 무리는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는다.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였다. 자, 이 빌라도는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선고합니다. 자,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는데요. 우리가 이 바라바가 누군지를 알 필요가 있어요. 바라바를 왜 유대 백성들이 풀어달라고 난리를 쳤겠습니까? 이 바라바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로마 제국에 반대한 폭력 투쟁의 지도자로 추정합니다.
이제 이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래서 로마의 권력을 타도하기 위해서 폭력으로 혁명을 일으키는 사람이 바로 이 바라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백성들은 왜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했을까요? 아, 백성들은, 이 유대 백성들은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이 투쟁하는, 무력 투쟁하는 바라바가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요구합니다. 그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지요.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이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예수님 빌라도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주님께서 빌라도에게 아주 정면으로 이 진리를 수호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나라하고는 구별되죠. 우리가 세상 나라 다니엘서에 나온 대로 신상을 부러뜨리는, 뜨인 돌이 부러뜨리죠. 여기 보면은 이 금, 은, 동, 그 철, 흙 이렇게 된 나라들이 차례차례 무너지고 뜨인 돌이 만드는 나라가 온 세상에 가득 찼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아, 이 본문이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이것을 역사에 대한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의 것을 한 그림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환상을 다니엘이 해석하지요. 이 바벨론 금의 나라가 때가 되면 망한다. 페르시아에 의해서 망하고 또 페르시아도 헬라 제국에 의해서 또 망할 것이다. 그리고 이 헬라 제국도 로마에 의해서 망할 것이다. 그리고 로마는 동로마와 서로마로 분열이 일어날 것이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제국들을 무너뜨리고 뜨인 돌이 만들은 하나님 나라로 온 세상을 진동시키게 될 것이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어거스틴의 두, 두 도성이죠. 지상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 두 도성은 함께 가고 있습니다. 한 도성이 한 도성을 집어삼킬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이 로마의 권력에 의해서 로마의 황제들의 독재에 의해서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사자밥이 되고 엄청나게 죽어나갔어요. 그렇지만 이 초대교회 크리스찬들이 지하 묘지 카타콤에서 끝까지 기도로 로마와 항쟁했죠. 초대교회 크리스찬들이 칼과 창을 들고 나가서 로마 군대와 싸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로마의 권력을 폐하기 위해서 폭동을 일으킨 것도 아닙니다. 당했죠. 일방적으로 당했지만 그렇지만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순교당했지만 주님을 부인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크리스찬들은 지하 묘지로 피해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로마의 권력과 저항을 한 것입니다. 그럼 로마 권력이 어떻게 무너졌나요? 로마 권력이 크리스찬들이 데모에서 칼과 창으로 가서 로마 황제를 죽여서 그리고 로마 권력을 무너뜨린 게 아니라는 얘기죠. 어, 수없이 많은 박해와 환난을 당했지만 하나님은 이 지하교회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로마의 황제를 심판하시고 그리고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고 그리고 기독교를 국교로 세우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적 투쟁으로 한 게 아닙니다. 칼과 창으로 한 게 아니에요. 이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로마가 국교로 승인하고 그리고 이제 교회는 지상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교황이 온 유럽을 다스리고 통치했습니다. 로마 교황이 일개 왕을 폐우고 세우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중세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돼서 중세가 하나님 나라 천국이 안 나요? 중세만큼 비극적인 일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마녀 사, 마녀 사냥. 끔찍하죠? 이 마녀 사냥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고요. 십자군 전쟁. 말이 십자군 전쟁이지 그것은 잔인한 인간의 흑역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로마 캐톨릭에서 행해졌습니다. 엄청난 비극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로마 캐톨릭이, 캐톨릭이 온 유럽을 권력을 장악하고 정치를 장악했을 때, 그때 빛으로 충만한 사회가 아니라 오히려 어둠으로 진동한 사회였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지상의 나라와 이 긴장 관계 속에 있어요. 어느 한쪽이 어느 한쪽을 먹어도 이것은 먹을 수도 없고 먹힐 수도 없게 되어 있어요. 물론 주께서 재림하시면 마지막 오메가 때 아닙니까? 주님의 재림하면 그때는 다 심판받고 지상의 나라는 다 사라지고 왕들은 다 패하고 하나님이 왕으로 온 세계를 다스리고 정치, 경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세계로 완전히 변화되는 심판의 때, 구원의 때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때가 오기 전까지, 주의 재림이 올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와 지상의 도성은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빌라도도 알아봤어요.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위험한 인물이 아니다. 예수님이 유대, 유대의 사람들을 선동해서 로마 권력을 무너뜨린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죠. 빌라도도 알아봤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고 끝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경제적 문제가 해결돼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해도 한사코 뿌리치고 한적한 곳으로 가셨어요. 나는 그런 왕이 아니란 얘기죠. 크게 오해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주님께서 오셔서 하신 중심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단에 잡혀있고 원죄에 잡혀있고 죄에 찌들려 있고 자범죄에 잡혀있고 죽음의 세력에 잡혀있는 바로 인간 영혼을, 인간의 영혼을 몸까지도 하나님의 통치로 바꾸시는 바로 사람의 그 사람 자체를 해방시키는 일을 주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어떤 정치 제도도 경제 제도도 사상도 철학도 인간의 죄성, 인간의 죄악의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이 땅에 일어나는 수많은 많은 제약들을 제도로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인간의 제도로 유토피아를 만들겠다고 작정했던 여러분 그 극단적 유물론 사회가 얼마나 비극을 만들었어요. 인간의 사상으로 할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도 제한이 있는 것이죠. 물론 자유민주주의 사회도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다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왜냐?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이 원죄와 자범죄에 찌들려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변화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제도를 바꾸고 체계를 바꾸고 바꾼다 해도 언제나 한계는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패한 권력자들이, 상류층 사람들이 더 부패하고, 많이 가진 자들이 더 부패하고, 많이 배운 사람들이 더 범죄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무엇을 말하게 됐습니까? 인간의 교육으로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문화로 되지 않는다는 걸 말하지 않습니까? 그건 근원적으로 인간이 누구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백 퍼센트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은 이 땅은 점점 어두워져 간다는 것을 계속해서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가셨나요? 바로 그 속에 구원이 임하는 자리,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자리, 인간의 죄사함이 임하는 자리, 죄가 용서 안 받고 원죄로부터 해방되는 자리, 자범죄로부터 해방되는 자리, 사단으로부터 해방되는 자리, 온갖 흑암의 권세를 끊어버린 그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고, 교회는 무엇을 하는 자리입니까? 교회는 복음을 선포하는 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고 영원의 복음을 선포하는 자리입니다. 물론 교회가 이 땅의 정치와 경제와 문화에도 관심을 갖고 힘을 쏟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제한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냐? 이 땅은 온통 죄인들로 물거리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가 선포해야 되는 원복음은 바로 인간을 죄로부터 해방시키는 이 사역이 교회 사역의 중심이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도를 양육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정치 현장으로 파송하고 경제 현장으로 파송하고 교육 현장으로 파송해서 그들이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선한 행진은 반드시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온전하지 못하죠. 주님 오신 날까지는 이 갈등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있은다고 해서 이 땅이 백 퍼센트 하나님 나라로 변화되겠습니까? 그런 일은 불가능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은 여전히 전투하는 현장이요, 영적 전쟁이 있는 자리요, 그리고 사단과의 전쟁이 있는 자리요, 여전히 죄와 사는 자리요, 죽음과 싸우는, 싸우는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는 좌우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지혜롭게 우리가 이, 이 영적 전장 현장에서 지혜롭게 우리가 어, 정말 현명하게 행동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입니다. 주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 속에서 들어왔습니다. 십자가의 중심 속에 뚫고 들어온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 속에 뚫고 들어온 하나님 나라, 우리가 이 부활의 증인으로, 십자가의 증인으로 영원구원을 하는 현장에 서게 될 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 이 땅에 어두움을 몰아내고 이 땅을 진동시키는 위대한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위대한 현장이 여러분 속에 가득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복된 말씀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